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소나의 일 분 컷! 안녕하세요. 소나 모델 민지입니다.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봄 신상 컬러로 돌아온 삼육오 쭉 시리즈!
Boxy fit 무지 라운드넥 기본 티셔츠 구천구백 원, basic fit simple layered 무지 긴팔티 칠천구백 원, slim fit 파스텔 심플 라운드넥 티셔츠 칠천구백 원.
Boxy fit 여덟 가지, basic fit 여덟 가지, slim fit 여섯 가지에 상큼한 봄 신상 컬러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inner로도 단독으로도 코디하기 좋아요. Boxy fit과 basic fit은 코튼 백 퍼센트로 가볍게 입을 수 있어요. Slim fit은 찰랑거리는 소재로 부드럽고 신축성도 좋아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 Boxy fit 아이보리 컬러는 단독으로 입어도 좋지만 맨투맨 layered용으로 활용해도 너무 예뻐요. 민트 컬러는 데님 스커트와 매치해봤어요. 가디건까지 깔맞춤해서 살짝 걸쳐주면 민트톤 봄 코디 완성! 베이직한 fit의 오렌지 컬러는 간단하게 데님 팬츠 하나로만 코디해봤어요. 상큼한 오렌지 컬러가 포인트라서 연청 팬츠 하나만 입어줘도 발랄한 느낌이죠? 붙는 느낌의 slim fit, 파스텔 톤의 퍼플 컬러로 코디해봤는데요. 봄엔 역시 청자켓이죠? 데님 스커트에 데님 자켓을 걸쳐서 매치해줬어요. 이렇게 삼육오 시리즈를 소개해봤는데요. 이거는 하나 더 구매하면 오백 원씩 할인되니까요. 참고해주세요. 여러분의 최애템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끝! 안녕!